안녕하세요. 저희는 인정없는 인정팀의 유은재.
임현권.
정영웅입니다.
각자 지역이 다 다른데 학원에 모여서 매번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쉬는 날을 포기하고 모여서 연습했습니다.
정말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까운데 참 이렇게 멀리 사는 사람들끼리 한 곳에 모여가지고 이제 좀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정말 힘들게 연습하고 영상 편집도 이제 네, 여기에는 없는 저희 인정없는 인정팀의 제사의 멤버분께서 열심히 영상 편집해 주셔서 그거 가지고 정말 열심히 연습했습니다.
어, 저희 연습할 때 대사나 이런 거는 다 옆에 현권이 친구가 다 해주고, 제일 영상, 영상을 찾은 것도 이 친구라서 코칭 같은 것도 많이 해줬거든요. 그래서 그거 그렇게 연습하고 잘 된 것 같아서 친구들한테 고맙습니다.
정말 이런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와가지고 정말 친한 친구들 세 명이서 서로 이렇게 수상을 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영광이고 어, 이런 자리에서 이런 얘기하면 항상 감정이 없어져요. 참 그 무뚝뚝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정말 정말 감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좋으신 분들한테 코칭받고 상 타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여기 와서 되게 다른 사람 하는 것도 보고 하면은 더 실력도 늘고 하니까 자기 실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한번 와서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